아, 오늘도 진짜 날씨가 좋네. 아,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 자, 가보자. 어우, 시원해. 물도 맑고. 와, 물 진짜 맑다 여기. 와, 바이트. 아, 뭐가 투둑투둑. 이야. 후! 자, 뭐가 투둑투둑 하길래, 아, 잔씨알의 배스인가? 아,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야, 양천강에 와서 첫 쏘가리를 만납니다. 아, 뭐 사이즈는 그렇게. 자, 오늘 저는 양천강에서 정말 아름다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 아름다운 풍경 안에 오래된 나무처럼 이 카약마저 녹아드는 모습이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풍경을 자아내는데요. 오늘 제가 타고 있는 이 녀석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은 24의 C 모델로서 길이가 12피트의 길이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무게, 바로 이 녀석의 무게는 20.4kg입니다. 카약을 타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이 12피트의 길이에 20.4kg라는 그 무게가 과연 어떻게 나올 수 있나 하는 의구심이 가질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무게를 나타내주고 있는 녀석인데요. 이 녀석은 다름 아닌 소재 때문에 그런 가벼운 무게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기존의 파이버나 카본으로 만든 카약들은 상당히 가벼운 무게를 나타내주는 반면에 작업 과정이 일일이 사람의 손으로 하나하나 공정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면에서 고가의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이 녀석은 바로 ABS라는 소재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회사가 세계 최초로 ABS 소재를 이용한 카약을 처음으로 이제 생산을 했는데요. ABS 소재가 상당히 우리 생활에 많은 부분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뭐 자동차 범퍼를 예를 들면 아마 이해가 쉽게 되실 건데요. 그뿐만 아니라 뭐 항공기 소재나 여러 가지 소재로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ABS 소재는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는 대신에 또 상당한 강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파이버나 카본 카약들이 충격에 약해서 잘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이 녀석은 그런 녀석들과 같은 무게를 나타내 주면서도 상당히 충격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충격에 카약이 파손이 되더라도 쉽게 완벽한 복원이 또 가능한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앞에 여울이 있네. 아, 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를? 아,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한번? 아, 여울이 뭐 그렇게 약한 여울 같지 않은데, 자, 한번 도전을 해보자. 고! 오! 오! 가는 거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우! 우! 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야, 아, 또 이런 재미가 있네. 후. 저는 양천강 상류에 올라와 있습니다. 올라오는 동안 몇 개의 여울을 거슬러 올라 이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정말 힘들 법도 하지만 이 녀석 덕분에 손쉽게 올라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녀석의 무게가 20.4kg, 정말 길이에 비해서 가벼운 무게를 나타내주고 있는데, 바로 ABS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가벼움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게가 가벼우면은 좌우 비대칭이 발생이 되어서 직진성에 장애를 주게 되는데, 이 녀석의 경우에는 자동차 범퍼를 생산하듯이 기계로 정확히 1mm의 오차도 없이 생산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직진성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많은 카야커 분들이 염려하시는 바닥 스크래치 면에 있어서도 기존의 PE 카약은 돌에 부딪혔을 때 올이 생기는 현상이 발생이 되지만은 이 녀석은 카본 카약과 마찬가지인 그런 작은 흠집만 나기 때문에 장시간 카약을 운행하였을 때도 그런 저항감이 상당히 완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무더운 여름 카약을 차에 올리고 이동하실 때 카약의 변형이 참 많은 분들의 고민거리로 남았었는데, 이 녀석의 경우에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ABS 소재이기 때문입니다. 아, 시원한 손맛을 전해준 양천강 뵀습니다. 자!